접속사로 이어진 두 절을 현재 분사를 이용하여 하나의 절로 줄여놓은 구문, 이게 분사 구문의 정의입니다. 자, 그럼 분사구문 만드는 순서 알아볼게요. 첫 번째, 접속사를 생략한다. 기억하시면서 나중에 예문으로 보실게요. 접속사를 왜 생략해요? 줄이려고. 접속사를 생략하는 이유는 분사구문을 만들 때 첫 번째 할 일, 접속사를 생략한다. 왜 접속사를 생략한다고요? 줄이려고. 단 의미를 강조할 경우에는 생략하지 않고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좀 예문을 좀 보셔야 돼요. 두 번째, 분사구문의 주어가 분사구문의 주어가 분사구문이 될 절의 주어가 주절의 주어와 같으면 같은 거 내버려 두지 않겠죠. 같으면 생략해요. 다시 한번, 첫 번째 분사구문 만들 때 접속사를 생략한다. 두 번째, 분사구문의 주어가 주절의 주어와 같으면 생략한다. 그럼 같지 않으면 생략을 못한다는 얘기죠. 같지 않으니까, 중복되지 않으니까. 그리고 세 번째, 주절의 동사와 시점을 비교해요. 뭐하고요? 분사구문의 동사와 주절의 동사의 시점을 비교해서 만약에 같으면 단순 분사, 단순 분사 기억하셔야 돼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 동사의 원형에 아이엔지 붙여 만든 단순 분사. 근데 주절의 동사보다 분사구문의 동사가 한 시제 앞서요. 한 시제 앞서는 건 뭐예요? 예를 들어서 과거가 있고 현재가 있고 과거 사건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가 더 과거일 때 대과거, 더 과거 그러죠? 만약에 현재보다 과거는 한 시제 앞선다. 그리고 대과거는 과거보다 한 시제 앞선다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잖아요. 이때 주절의 동사보다 한 시제 앞서면 완료 분사를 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주절의 동사가 과거인데 분사구문으로 바꾸는 절에 분사구문의 동사가 대과거예요. had 플러스 과거 분사예요. 그때는 완료 분사를 쓴다는 거예요. 또는 주절 동사가 현재인데 분사구문이 되는 문장의 동사가, 절의 동사가 과거다. 그럼 한 시제 앞서잖아요. 그렇죠? 이때는 완료 분사를 씁니다. Having 플러스 과거 분사. 혹시 공부를 많이 하시는 분이 있을까 봐서 설명드리면 여러분 교과서에는 안 나올 거예요. 안 나올 건데 이거 궁금해할 수도 있어요. 야, 미래가 있지 않냐? 그럼 미래, 미래하고 현재하고 비교해서 이때는 어떠냐? 분사 구문에서 미래는 현재로 보시면 됩니다.
요거 책에 안 나오다 보니까 공부하시는 분은 좀 사실 궁금해야 되는데 궁금하지 않아요. 왜? 책에 설명이 없으니까. 혹시라도 공부하시는 분이 계시면 아, 분사구문에서 미래는 따로 취급하지 않는구나. 분사구문이 되는 문장의 동사가 현재이고 주절의 동사가 미래이면 앞선 게 아니에요. 같은 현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갑니다. 그 다음으로 할게요. 그리고 이 부분. 비동사가 분사가 된 being 플러스 ing 무슨 말이냐면요. 진행형의 문장을 분사구문을 만들려고 그래요. 그럼 비동사 플러스 ing가 진행형이잖아요. 그럼 비동사를 분사를 만들겠죠. Being 또는 완료 분사면 having been이겠죠. 혹은 being 플러스 과거 분사 형태가 될 수 있어요. 어떤 경우에? 수동태의 경우에. 수동태의 경우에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가 형식이니까 비동사가 분사가 돼요. 이때 being, been, having been 이건 뭐예요? 수동태의 경우에 이때 being이나 having been을 뭐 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다 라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분사구문에서 그럼 생략되는 접속사 제가 따로 정리했는데 왜 정리하냐면 예문을 보시면서 만들어 보겠지만 분사구문을 줘요. 학교 시험은요. 분사구문을 주고 그것을 원래대로 돌려놓으라고 그래요. 그리고 원래대로 돌릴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이유는 독해할 때 분사구문을 만납니다. 우리는 분사구문 만나면 일단 접속사가 생략되어 있고 주어가 생략되어 있을 확률이 높죠. 그리고 동사가 분사로 바뀌어 있어요. 또 그것도 단순 분사, 시점이 같으면 한시 앞서면 완료 분사. 어렵죠? 이렇게 되어서 만나게 될 때 힘들다는 거예요. 이해하기 힘들다는 거예요. 근데 원어민들은 영어를 자기 언어로 쓰는 사람들은요, 분사구문이 편해요. 그래서 분사구문을 많이 써요. 그럼 문장에서 여러분이 분사구문을 만나면 빨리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돌려야죠. 원래대로 원상 복귀시켜야 이해를 할 수 있어요. 독해를 할 수 있죠. 그래서 분사구문에서 생략된 접속사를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시, 조, 부, 양, 이유. 국어 시간에 배우셨습니까? 시조라는 것을, 시조라는 문학의 장르가 있잖아요. 그걸 부양시키는, 막 키우는 이유가 있다. 이렇게 저는 외웠는데 어쨌든 시간, 조건, 부대 상황, 양보, 이유의 접속사가 생략된다. 분사구문에서 사라진 접속사 시, 조, 부, 양, 이유다. 기억하시면서 시간의 접속사 어떤 거요? When 뭐뭐 할 때, after 후에, before 뭐뭐 전에, 또는 조건 if 만약 뭐뭐라면. 부대 상황은 두 가지예요. 부수적인 상황이라는 얘기인데 연속 동작이 있고 동시 동작이 있어요. 동시에 일어날 때 as while 뭐뭐 하면서라는 접속사가 생략될 수 있다. 분사 구문에서.
그리고 and, 뭐뭐하고 and, 그리고 연속 동작. 양보의 접속사 though, although, even though, even if 이런 접속사가 분사구문에서 사라지는 접속사다. 왜 이거 아셔야 된다고요? 원래 상태로 돌리라고 한다고요. 분사구문 주고 원래 상태로 돌려라. 또는 여러분이 독해하다가 만났을 때 원상태로 돌릴 때 아, 여기에서는 어떤 접속사가 사라졌겠구나 라고 빨리 판단을 하셔야 이해가 빠르죠. 그래야 독해를 하고 넘어가죠. 그 다음 문장으로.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가 생략되어 있죠. Because, as, since, now that 뭐뭐이기 때문에 조심하실 거예요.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에서 as를 참 좋아해요. 학교 교과서가. 학교 교과서가 좋아한다는 거예요. 주로 학교 교과서가 as를 좋아해요. 그리고 뭐뭐 하면서라고 할 때 as 있잖아요. as를 좋아해요. 그러니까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죠. 부대 상황일 때도 as, 이유일 때도 as. 주로 as를 좋아해요. 그렇다고 해서 as만 써야 되냐? 그건 아닌 건 아시죠? 학교 선생님이 여러분 시험지의 기준이에요. 학교 선생님이 어떤 수업을 가르치시는지를 잘 들으셔야 돼요. 학교 점수는요, 학교 선생님이 평가하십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졸면 안 됩니다. 무조건 학교 선생님이 내가 알고 있는 영어 지식이 조금 넓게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학교 선생님이 그 시험 범위에서 A는 A야 라고 하면 A는 A가 답입니다. 꼭 잊지 마시고요. 예문 보시면서 보실게요. Even though, 비록 뭐뭐 할지라도 종속 접속사가 나왔어요. 그죠? 그 다음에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우리가 Christian now, 지금 기독교인이라 할지라도 또 주어 나오고 또 동사 나와요. 콤마의 뜻은 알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종속절, 이제 주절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요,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죄를 짓는 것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누구라도 죄를 짓죠. 기독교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안 지으려고 노력하는 것 뿐이죠. 그죠? 거룩하게 살려고 노력할 뿐이죠. 이 문장을요, 분사구문을 만들어 볼게요. 실제 시험도 이걸 주고 분사구문을 만드세요 라고 물어봐요. 학교 내신의 경우에 첫 번째 할 일 뭐랬죠? 분사구문 만들 때 첫 번째 할 일, 접속사를 생략한다. 왜 생략한다? 줄이려고. 줄이려고. 이유가 그거밖에 없어요. 줄이려고. 두 번째 뭐 한다? 주어를 비교했더니 같으면 생략하더라. 같지 않으면 생략 못하겠죠. 그래서 같잖아요. 생략할 수 있고요. 세 번째 뭐 한다고요? 동사를 비교해요. 동사의 뭐 시점을. are가 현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can't도 현재잖아요. 시점이 같으면 무슨 분사? 단순 분사. 그래서 동사의 원형에 ing. 비동사 am, are, is의 원형은 be잖아요. 여기다 ing 붙여서 being, 나머지는 똑같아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이 문장을요, 만드는 것까지는 좋은데 원상태로 돌리라고 한단 말이에요. 원상태로 돌리라고 할 때 이게 어렵다고요. 이 상태로 줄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분사구문 만든 상태에서. 그러면 역순으로 가는 거예요. 분사구문 만들 때 첫 번째 할 일이 뭐죠? 접속사 생략. 왜? 줄이려고. 두 번째, 주어 비교 같으면 생략. 같지 않으면 생략할 수 없고, 세 번째, 동사의 시점 비교. 시점이 같으면 단순 분사. 동사의 원형에 ing. 만약에 한 시에 앞선다. 주제 동사보다 한 시에 앞선다. 그러면 having 플러스 과거 분사, 완료 분사 쓴다. 기억나시죠? 보세요. 이 단순 분사인 경우에는 뭐 할 것이다? 주제 동사 시점이 뭐 할 것이다? 같을 것이다. 그러니까 주제 동사는 can, 현재형이니까 이것도 현재형 비동사 am, are, is 중에 하나겠죠. 그 다음에 주어는 왜 없어요? 주어가 같으니까 생략됐겠죠. 그래서 주어를 we를 갖다 놔야 되죠. 그럼 주어가 we니까 비동사는 are예요. We are. 그렇죠. we are까지 복원이 되십니까? 이제 마지막이 어려워요. 뭐예요? 접속사예요. 접속사. 그럼 접속사가 뭐가 되는지 어떻게 알아요? 아까 그랬죠. 시, 조, 부, 양, 이유다. 기억나십니까? 시간, 뭐뭐 할 때 when, 조건, if, 만약 뭐뭐라면 부대 상황 두 가지를 했죠. 동시, 동작, as while, 뭐뭐 하면서 연속 동작 A하고 and, 그리고 B. 양보, 여기 나왔네요. Though, although, even though, even if. 비록 뭐뭐 할지라도 이유, as, because, since, now that. 학교 시험 뭐 좋아한다고요? As 좋아한다고요. 그러면 even though가 되는지 어떻게 알아요? 해석해봐야 알죠. 해석해봐야. 어떻게 해요? 종속절하고 주절하고 종속절, 복원된 종속절과 주절의 관계를 따져서 어떤 게 부드럽냐라고 해서 집어넣는 거예요. 보통은 한 가지의 의미를 갖지만 두 가지의 의미가 동시에 될 수도 있어요. 그때는 기준이 뭐예요? 학교 선생님이 뭐라고 하셨는가가 기준이에요. 두 가지 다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해되십니까? 그때는 학교 선생님이 설명이 정답이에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 수업을 절대 게을리하시면 안 돼요. 학교 선생님이 A다! 그러면 A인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자, 두 번째 문장 하나 더 보세요. As the blind, 그 눈먼 사람이, 장님이 예수님을 만났대요. 그가 그의 눈을 뜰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어요. 무슨 말이에요? 뭐뭐 했기 때문에. 내용상 그렇죠. as 의미가 참 많은데 의미를 그 상황에서 어떤 의미인지를 끄집어낼 수 있는 능력도 중요해요. 그래서 독해가 기본이에요. 영어의 기본은 독해예요. 독해를 많이 해야 말도 할 수 있고 글도 쓸 수도 있어요. 문제 푸는 것도 마찬가지죠. 자, as, 뭐뭐이기 때문에 아, 여기서는 as가 because의 의미로 쓰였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그 눈먼 사람이 장님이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는 그의 눈을 뜰 기회를 가질 수 있었다.
그러면 이 문장을 어떻게 해요? 분사구문 만듭니다. 자, 분사구문 만들 때 첫 번째 알리 뭐라 했죠? 접속사 생략. 왜 생략? 줄이려고. 분사구문은 영어의 특징 그대로 보여줘요. 영어는 뭘 싫어한다? 긴 거 싫어하고 똑같은 말이 중복되는 거 싫어한다. 그래서 줄이기 위해서 접속사 생략. 두 번째, 주어 비교했더니 주어가 같아요. 왜? 그 눈먼 사람이 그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같으니까 생략. 이때 조심해서 잘 보셔야 돼요. 분사구문이 되는 문장의 주어가 명사 주어예요. 그리고 주절의 주어가 대명사예요. 처음 나올 때 명사, 두 번째 나올 때 대명사. 이건 아시죠? 근데 이제 중복돼서 명사를 생략하고 보니까 대명사 주어가 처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대로 놓으면 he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요? 처음에 생략되지 않은 상태에서 as the blind had met Jesus 하고 he 나오면 아, he가 the blind, 장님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읽으면서, 읽는 사람이. 근데 여기서는 만약에 the blind를 생략했어요. 분사구 만들려고 접속 생략, 첫 번째, 두 번째 주어 비교 같으니까 생략. 그리고 he 그대로 내버려두면 he가 누군지 알 수가 없잖아요. 처음 나올 때는 어떻게? 명사로. 그래서 대명사가 명사가 돼요. 처음 나오니까. 여기선 두 번째 나오기 때문에 앞에 나온 명사가 또 나오니까 앞에 쓰는, 앞에 나온 명사 대신 쓰는 대명사로 바꿔줬지만 이제는 앞에는 명사를 생략했으니까 처음 나오니까 명사로. 이해되시죠? 그래서 having met Jesus 하고 바꿔놨어요. 이건 왜 having met이 됐죠? 시점이 had met이 과거 완료죠. had 플러스 과거 분사. 여기는 뭐예요? could니까 이건 뭐예요? 과거잖아요. 그럼 한 시제 뭐예요? 앞선 거예요. 그래서 한 시제 앞선 것은 분사구문을 만들 때 어떻게 만든다? 완료 분사를 만든다. having 플러스 과거 분사. 이해되시죠? 그래서 한 시제 앞섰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having 플러스 과거 분사 완료 분사를 만들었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접속사 생략. 분사구문 만들 때 어떻게 한다고요? 첫 번째 접속사 생략. 왜요? 줄이기 위해서. 두 번째 주어 비교했더니 같더라. 그러면 생략. 그리고 명사 주어, 대명사 주어. 이때 명사 주어가 생략되니까 이 he가 대명사 주어가 누군지를 몰라요. 그래서 뭘로? 명사 주어로 써줘야 된다. 그래야 알 수 있죠. 읽는 사람이. 그 다음에 분사구문의 동사가 과거 완료인데 주절의 동사가 과거예요. 그러면 과거 완료와 과거 동사니까 한 시제 앞서죠. 그러면 분사구문의 동사가 한 시제 앞서면 무슨 분사? Having 플러스 과거 분사, 완료 분사 쓴다. 이해되십니까? 이거 원래대로 돌릴 수 있어야 된다어요. 상위권 문제는 이거 분사 구문을 만들으라고 하는 것은 중위권까지 이렇게 시험 문제 나오지만, 자, 상위권 문제는 어떻게 줘요?
분사구문을 주고 원래 상태로 고치라 그래요. 주관식으로 줄 때가 많아요. 어떻게? 이렇게 뭐가 나왔다면, 완료 분사가 나왔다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뒤에 있는 동사보다 주절 동사보다 한시 앞섰겠구나라는 걸 추측하셔야 돼요. 아, 그럼 주절 동사가 과거면 어떻게 해요? 완료 분사는 한시 앞서야 되니까 과거보다 앞선 건 과거 완료죠. 과거 완료니까 had met이 되고, 그럼 주어는 왜 없어요? 같으니까 생략했겠죠. 같으니까. 그래서 같은 주어를 보충을 해주죠. The blind. 그리고 여기는 the blind는 똑같은 명사가 두 번 겹치니까 뭘로? 대명사로 바뀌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이 어렵죠. 이렇게 해서 분사 구문이 정리됐는데 다음에는 분사 구문 문제 풀어보는 걸로 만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